3년 전 자신이 사는 아파트에 살던 한 여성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나는 올리베이라를 처음 본 순간 반했습니다. 마치 오상진이 그랬던 것처럼.
저도 그랬죠.
그리고 그 둘은 3년간 연애 끝에 올해 많은 사람들의 축복 속에 결혼식을 치렀습니다. 66세 노총각이 맞이한 신부의 나이 무려 40살이 더 많은 40살 연상의 106세 신부였습니다.
오! 오휴.
정말 고운 화장에 실루엣이 그대로 드러나는 하얀 드레스, 그리고 앙증맞은 면사포까지 신부 바우데미라 호드리게스 지 올리베이라 씨와 이 늠름하고 멋진 연하 남편 아파레시두 지아스 자코 씨입니다. 이 세 개의 커플이 만난 계기가 궁금하시죠? 2014년 이 둘의 운명적인 사랑이 시작된 곳은 시니어 아파트인 노사 세노라 파티마였습니다. 이곳에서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걸어오죠. 그녀를 처음 본 순간 첫눈에 반한 자코 씨. 한편 올리베이라 할머니는 살갑게 구는 자코를 보며 아이고 귀엽네 그려 라고 생각하셨지만 왼손에 장애를 갖고도 주눅들지 않고 당당히 열심히 사는 자코의 모습에 점차 마음을 열게 되는데요. 주로 맛집 탐방, 맛있는 식사라며 데이트를 했고요.
오. 오.
세대 차이는 멍멍이나 져버릴 정도로 long time talk about으로 사랑을 키웠다고 합니다. 대화가 제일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대화가 제일 중요합니다, 진짜.
제일 중요합니다.
네.
그런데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결혼을 생각하게 된 두 사람. 하지만 그냥 친구로만 지내세요! 라며 지인들은 물론 의사들까지 건강을 운운하며 반대를 했습니다. 하지만 3년간의 연애 끝에 두 사람의 마음이 진심이라는 것을 주변에서도 인정해줘서 조촐하게 약혼식을 치르게 된 거라고 합니다. 참고로 이 두 분 모두 이 결혼식이 생애 처음으로 올리는 결혼식이라고 합니다.